염색하러 갑니다. 목소리. <clears throat> 염색하고 왔어요. 왜 이렇게 먼지가 있지 또? 염색하고 이번에 선생님이 웨이브 아이롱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제 머리는 이런 느낌입니다. 너무 예쁘죠? 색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는 지금부터 장을 보러 가야 돼요. 이따가 저녁상을 차려야 하기 때문에 장을 보러 가야 돼서 홈플러스를 다녀와야 됩니다. 귀찮다. 집 깨끗하죠? 어제 진짜 엄청 부랴부랴 청소했어요.
一会儿你先别走，有人来找我拿本书，你帮我亲手交给他。嗯，好。
那书名叫什么？就一本。好，你等等。
엄청 한강이 됐어요. <laughs> 역시 저는 뭘 하면은 이렇게 많이 나오나 봐요. 미역국도 이렇게 한강이 될지 몰랐어. 얘를 30분 이상 푹 끓이라고 해가지고 30분 이상 끓일 겁니다.
지금 재료 손질은 다 했고 닭을 물에 한번 데치려고 물도 끓이고 있어요. 이거 이번에는 좀 넉넉하게 불렸더니 지난번이랑 확실히 모양이 달라요. 이렇게 하는 거였어. 내려가. 제 첫 자취방에서 했었던 찜닭보다 100배는 맛있어요, 진짜로. 아, 너무 맛있는데?
자, 불어주세요. 오.
와우, 씨, 한 방에, 한 방에.
거의 불 두 개 다 켜줘.
어우, 좋아.
둘, 아니, 밑에.
느낌 좋은데?
그 거울 뒤에 불 있잖아.
느낌 좋은데?
두 개 다 켜. 두 개 다 켰어?
응. 이 연기 어떻게?
응.
연기 왜?
여기 위에 연기.
아니, 괜찮아, 저 정도. 이 집은 괜찮아. 오케이.
여기 있겠지? 식용유는?
그 안에. 나 아침에 다 정리해놨어.
소스는 이 안에 있겠지? <laughs> 이거 약간 위험한데? 혹시 그런 거 있어요? 이거 장갑?
어떤?
오븐 장갑?
응. 우리 집에 장갑 같은 건 없어.
없어요? 집게도 없죠?
집게는 있어. 집게 두 종류나 있어.
그 뭔지 알죠? 판 찝는 집게.
이걸로 하면 되지 않을까?
네.
큰 거는 너무 커. 귀여워. 아담.
아니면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니까 괜찮다. 안 흔들린다.
오케이.
살짝 기울었지만. 좀 숟가락으로 넣어야 있어 보이긴 할 텐데. 반죽. 근데 이거 되게 막
응? 너무 예열했나?
아니요?
그래, 나보단 너가 더 잘하지.
내가 볼 때 이게 더 묽어도 될 것 같아. 반죽이. 그리고 <laughs> 이거 양을 되게 많이 만들어야 되네, 한 번 할 때.
오오.
괜찮아요. 넘쳐도 상관없어요.
아, 꼬치 아쉽다. 꼬치 살걸.
아, 이거 되게
딱 16개짜리네?
그니까 나 되게 잘 맞췄네, 양을.
그니까.
이게 약간 근데 딱 깔끔하게 되겠다. <laughs> 어쩔 수 없어. 판이 기울어서.
딱인데? 딱인데? 맛만 있으면 됐어.
딱이네, 사이즈.
이거 먹고 한 판 더 먹을 수 있어요?
응.
좋아요.
지금 괜찮아진 것 같아.
그때는 제가
기분 탓인가?
그냥 먹고 체해요. 와!
괜찮아, 괜찮아. 닦으면 돼. 휴지? 그쪽에 있나? 물티슈를 줄래? 밑에.
기울어가지고.
그니까 어쩔 수 없어. 괜찮아.
일로와, 일로와.
천재인데?
와, 근데 이거 내가 진짜 이거 엄청 꾸덕하겠다.
근데 안 보여.
그렇죠. 근데 우리가 먹을 때 맛이 다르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 지금 이거 흘린 게 안 보여.
또 흐르죠, 지금.
아니? 안 흘러.
일로와, 일로와.
그쪽 안 흘러.
이거 좀 맛없겠다. 큰일 났다.
왜? 아니야. 이거 안 뿌렸어.
맞아요. 다음 판은 진짜 맛있게 해줄게요. 저 알았어요, 이제.
와, 냄새.
<laughs>
다 흘려도 괜찮았어.
다음 판 진짜 맛있게 해줄게요.
<laughs> 너 약간 분하니?
아, 좀 아쉬워요.
<laughs> 분해 보여.
타코야끼
요리에 되게 진심이야, 항상.
아저씨 욕할 게 아니었어. 아니, 저희 집 앞에 타코야끼 아저씨가 아니요?
트럭 아저씨?
가게인데 너무 못 만드는 거예요.
음, 음.
진짜 맛이 너무 없었어.
여기 앞에도 그래.
그래서 정말 슬펐죠. 생각보다 어렵다. 내가 이거 반죽이 너무 지금 되직해서 그래.
어, 어. 동그랗지? 어때?
네, 좋아요.
동그랗지 않아?
너무 뜨거운데? 좀 더 넣어줘.
손 조심.
타는 것 같아. 너무 약간 꺼도 되겠어.
아, 너가 뜨겁지 않고?
<laughs> 너무 웃기다.
어, 너 진짜 잘 뒤집네?
그래요?
응.
와, 이거 근데 배부르겠다. 내가
두 판 먹고 끝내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세 판을 먹어주고 싶은데.
먹을 수 있어.
탄다, 어떡하지? 당황.
불을 좀 줄일까?
불 꺼, 불 꺼. <laughs> 이것 봐, 젓가락.
아니야, 첫 판이니까 어쩔 수 없어.
맞아, 우리가 저기 설명서에 써있지도 않잖아.
맞아, 안 써있어.
아니, 반죽을 완전 물처럼 해야 돼. 이거는 너무.
저 레시피대로 물을 넣어볼까?
네, 한번. 계량기 언니 있어요?
그 미리수는 있어.
아, 진짜요?
응. 그램은 없어.
네, 저 이제 알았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알겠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
난 잘 모르겠다. 그래, 이렇게 하더라?
<laughs> 아까 내가 너무 기름을 안 넣은 것 같아. 기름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
나 어디서 본 거 같아.
달라붙어서.
이렇게 판에다가 기름을 뿌리는 거를. 종이, 아니, 그거 다시 줄까? 어디니? 너가 가지고 있어?
뭐야?
아니, 이거 손에 묻는 거 같아서.
괜찮네요.
풀.
이건 것 같아. 이거야.
딱이야?
네.
믿어보겠어.
넘칠 수도 있으니까. 아, 이거 껌쟁이들 빼고 싶다.
오, 오. 대박.
조금 더 해야겠다. 너무 급했다.
그 쟤는 완전
여기는 먼저 해보자. 아니다, 안 됐다, 아직. <laughs>
잘 됐어. 그게 될 것 같은데? 꼬치가 없어서 그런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아니, 나 이제 알겠어.
탄내가 나는 거 보면은
불 줄여, 불 줄여. 지금 타고 있어, 100%.
중앙 애들 이미 갔어, 갔어.
<laughs> 얘네 이미 갔어, 내가 볼 때. 오, 이것 봐요.
대박인데?
근데 모양은 못생겨도 돼.
여기는 아직이다. 여기는 불이 다 붙지 않아서.
거긴 아직 물이야. 이것 봐. 아! 그거 안 넣었어.
탄내. 어떠? 아! 그러네. 어딨어?
잠만요. <laughs> 손을 멈출 수가 없네.
탄내 나서 이게 마음이 조급해서 그래.
맞아. 그쪽이 또 탔네. 세 번째 요리.
얘네가 딱인 거야.
아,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지? <laughs>
살짝 화났네. <laughs> 살짝 화났네.
아, 예쁘게 찍고 싶은데. 아, 이거 어려운 거였다. 되게 더워.
아니야, 우리가 장비가 없어서. 아, 근데 장비 탓 하지 말라 그러던데, 사람들이.
그래요?
장비 탓 하는 거 아니라 그랬어.
이게 뭐야? 왜 이러는 거야? 불 꺼서 그런가 봐, 내가. 너무 많이 쓴 것 같아, 많이. <laughs>
괜찮아, 어차피 나 안 쓰거든. 그거 콘치즈 만들고 안 썼어.
혹시 죄송한데 가위도 있나요? 계속 시키죠, 죄송해요.
아, 괜찮아. 너가 다 만들었는걸?
반대로 했어야 되는데.
아니야, 괜찮아.
꼭 이렇게 하고. 어때요? 잘 나오나요?
오, 응.
이 정도면 파는 거지.
짠. 짜자자잔.
장난 아니야.
아, 코토는 영상통화는 안 돼요? 지금 일하나?
3시, 3시. 3시부터래. 뭐 하고 있나 봐.
아, 그렇구나.
이거.
이 맛이지.
이거.
언니 저 문어 안 넣었나 봐요.
응?
<laughs> 여기에 문어가 없어.
응?
응.
아까 다 넣은 줄 알았는데?
응. 있다.
끄트머리가 있었나 보다.
응.
찢어놔야겠어. 뜨거. 대박, 완전 파는 맛이야. 너 없었으면 이거 못 만들었겠다.
그냥 같이 있어야지 만들어 먹고 치우고 하지.
응.
혼자면 힘들어.
맞아. 하, 정말. 너 가고 나면 또 잘 것 같아.
아, 소화는 시키고 그래야 되는데.
그 전에 소화되지 않을까? 너 5시에 간다.
그러면 저랑 같이. 근데 저가 요즘 소화가 안 돼서 <laughs> 3시간이 지나도 소화가 안 되더라고.
그런가?
그렇게 막 배 꺼진 느낌이 많지 않고. 근데 그러다 막상 음식을 보면 너무 먹고 싶어.
<laughs> 특이하네. 아싸, 오늘 택배 온다. 저기 뭐지? 커튼 달아서 가려버리려고 커튼. 봉은 와 있어가지고 봉은 미리 해놨잖아.
봉이 왜 밑에 달려있어요?
스프링 조여서 위로 올리면 되는데 커튼 하고 하려고 일을 두 번 하니까 그러면.
그러네. 커튼 없는데 굳이.
봉을 위에 해놓으면은 나중에 또 힘들어. 혼자 또 욕할 거야. 왜 이걸 여기다 올려놨을까? 이러면서. 개맛있다. 이거 먹고 우리 해야 될 게 많아. 우선 이거 설거지는 내가 하면 되니까 담가놓고 과자 분리하고. <laughs>
돈 보내준 거 언니가 계산해서 말해줘요, 그냥.
영수증 아까 어디나.
그래도 제가 자꾸 많이 빠져서 그런데 그건 제가 고쳐야 될 버릇인데
응.
뭘 계속 계속 하는 걸 잘 못해요.
아, 꾸준히 하는 거? 그거 치고는 우리한테서 엄청 오래 일하고 있네?
일주일에 3일만 하잖아요. 일주일에 7일을 다 못해. 5일도 힘들어 나는. 3일! 저 타코벨도 3일 하잖아요. 모든 일이 나한테는 3일인가 봐.